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타일 하자난 사진을 보고 왜 하자가 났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 원인과 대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 타일이 탈락이 됐습니다. 이게 타일이 탈락된 거는 이쪽 밑에 보시면 곰팡이가 좀 쓸어서 있잖아요. 그러면 떨어진 지가 오래 됐거나 아니면 타일이 붙어 있을 때 물이 침투가 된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원인을 보면, 자, 이쪽 옆에 보시면 문틀이 있는데 얘가 열고 닫으면서 충격을 받게 돼서 금이가 있잖아요, 여기. 그래서 충격에 의해서 탈락이 된 겁니다. 여기 접착제는 타일에 잘 붙어 있는데 줄눈이 이 문을 열고 닫으면서 아니면 또 다른 충격에 의해서 얘가 줄눈이 이제 틈이 벌어지고 물이 들어가고 충격에 의해서 탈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프라이머 처리하고 폴리머 접착제를 사용하고 문틀은 바이오 실리콘으로 고정을 하고 줄눈은 탄성 줄눈을 사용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오래 갈 수 있게 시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수를 하는데 접착제가 붙어 있으면 그만큼 단차가 타일이 높아지니까 이쪽하고 단차가 맞질 않겠죠. 그래서 제거를 하고 시공을 하시면은 조금 더 이쁘게 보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 사진 보시면 페인트 위에 시공이 된 겁니다. 일단 페인트 위에 접착제가 떠붙임 시공법으로 시공이 됐기 때문에 그냥 오늘 시공하고 내일 당장 떨어져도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육백에 육백각 폴리싱 타일을 페인트면 위에 떠붙이기 형태는 무조건 하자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기술이 좋으신 분이면은 모르겠지만 이 형태로 봐서는 언제든 하자가 날 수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흡수면 프라이머를 바르고 건조시킨 후에 폴리머 접착제로 이제 개량 압착, 구배가 맞지 않으면 압착 시공으로 해서 시공을 좀 해주시면 되고, 이런 보수할 때는 쉘터 글루로 한두 장 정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신에 이제 여기처럼 이제 털어내고 그 다음에 시공을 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줄눈은 탄성 줄눈 넣어주시고 모서리 부분은 반드시 신축 줄눈을 넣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쪽은 이제 육백에 천이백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떠붙이기 형태로 네 개 찍고 타일 에폭시나 뭐 석재 에폭시로 이제 가운데를 찍었는데 이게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면을 보시면 벽면에서 먼지가 있든지 비흡수면이라든지 그렇게 해서 떨어진 걸로 보여집니다. 이런 부분은 접착제가 최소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묻어놔야 얘가 잘 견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바른 접착제를 사용을 하시고 접착제 양을 좀 늘리셔야지 하자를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사진을 보시면 삼백에 육백의 도기질 타일로 보여지고요. 떠붙임 몰탈이든 사모래를 개서하든 시공을 했습니다. 떨어지는 원인으로 보면 타일에 먼지가 좀 있어서 접착이 잘 안 된 겁니다. 시멘트 양이 부족했던지 물 배합이 조금 덜 됐던지 해서 이게 잘 안 된 거고, 전체적으로 이만큼이 이제 떨어져 나간 거는 건물의 움직임에 의해서, 충격에 의해서 분명히 문제가 생겼을 겁니다. 이거는 물이 흘러서 생기는 원인은 아닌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건물의 움직임에 의한 타일 탈락으로 보여지는데, 신축 줄눈이 양쪽 사이드에 공간을 좀 비워두고 신축 줄눈을 넣어주시는 게 도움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사진도 마찬가지로 떨어질까봐 테이프를 다 발라놓은 거예요. 그래서 독일 타일하고 몰타하고 일체가 잘 안 된 형태. 이거는 이제 보수를 하시는 건데 다 털어내고 다시 하셔야죠. 여기서 참 난감합니다. 이걸 전체를 리모델링을 한다고 하면 문제가 안 되는데, 부분 보수를 하려고 하면 첫 번째로 문제가 타일을 찾는 게 어렵습니다. 똑같은 타일을 찾는 게 어렵고, 보수를 하는데 이걸 다시 떠붙임을 해야 되냐 아니면 다른 접착제를 사용을 해야 되냐 하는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 부분 보수를 하려고 하면 똑같이 떠붙임으로 시공을 하셔야 되는데, 다만 흡수면 프라이머를 발라주시면 조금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타일에 먼지가 없게끔 하는 거, 그것도 중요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제 보수를 하려고 다 털어내신 것 같은데 보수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털어내면서 줄눈을 긁어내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 것도 잘 긁어내서 하셔야 됩니다. 배가 이제 불러서 솟은 거죠. 신축 줄눈만 넣어도 이런 현상이 현저히 줄어든다고 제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줄눈은 탄성 줄눈을 넣는 게 좀 도움이 되는 이런 형태. 결국에는 몰탈하고 타일하고 잘 접착이 안 된 겁니다. 건물의 움직임에 의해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쭉 갈라지죠. 타일이 조인트가 되면서 짜게집니다. 앞에 발라져 있는 유약이 다 떨어져 나가고 쭉 찢어지듯이 갈라지죠. 이거는 접착이 덜 된 거예요. 이제 덜 되는 게 시공자분이 잘못해서 라기보다 배합이나 이런 타일의 먼지 이런 걸로도 그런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하자 사례에서 보시다시피 어떤 제품을 써야 되고 어떤 시공법이 맞는지를 알고서 사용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접착제가 좀 비싸더라도 안전하게 보험 든다 생각하시고 안전한 접착제를 사용하게끔 건축주분들도 좀 생각하시고, 시공자분들도 한 번 더 이런 시공법이 맞다라고 얘기하시면서 하자 안 나는 현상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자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이나 하자에 대한 보수 방법이나 시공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희 영상 댓글이나 저희 인스타 이제 디엠으로 한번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은 하자 사례에 대해서 제조사하고 시공자분하고 항상 배우는 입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이나 도움 주실 분들은 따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